자, 이제 고단 세팅인데 세팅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한 개는 오길드를 사용하는 세팅이고, 한 개는 이제 레페와 공력 보호대를 사용해서 몸이 좀 튼튼하게 하는 세팅이 있는데, 뭐 뭐가 좋냐고 하면은 둘 다 백오십 단이 깨졌어요. 근데 오길드를 사용하면 딜이 확실하고 레페를 사용하면 몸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입문 단계에 있기 때문에 레페와 공보대를 사용하는 세팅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인나 다섯 개, 그리고 신발은 볼품없는 장화를 꼈고요. 이 공보대와 이제 하위신 둘 중 좋은 거를 착용하고 안 좋은 거를 이제 카나에 넣는데, 보통 이제 하위신이 고유업이 변동업이기 때문에 하위신을 카나에 넣고 공보대를 실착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비룡, 이거는 이제 비룡이 터지면은 무조건 공격력이 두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보다 좋은 이제 카나이가 없습니다, 수도사에게는. 그리고 왕실반지는 이제 인나를 다섯 개 찾기 때문에 왕실반지를 찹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페와 공력보호대 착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끝걸 세트 모험가와 나침도를 착용해 주세요. 그리고 원소의 둥을 착용합니다. 그래서 이 원소의 둥이 수도사는 오 원소입니다. 그래서 한 번만 딜해요. 이십 초당 한 번만 딜합니다. 그래서 몸이 튼튼하기 때문에 배울 때 정말 이 세팅이 좋습니다. 셴룽 오른쪽 왼쪽 세트를 차주시고요. 그리고 전설 보석 같은 경우에는 갇힌 자, 강제자, 고파자. 고파자 같은 경우에는 막보 때문에 차는 거죠. 그리고 거짓 단제, 그 소환수 백 가지 왔다 갔다 하는 그, 그 템이죠. 그리고 공포의 조각인데 요거는 화피 오십을 차셔도 되고 아니면 공속이나 극황 올라가는 거 둘 중 하나를 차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일 편에서 얘기했듯이 이 샌룡을 재련하고 남은 재료는 이제 모험가를 조금 재련을 해줍니다. 재련을 해주고, 뭐 나침도는 재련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주운 거 중에 그냥 그럴싸한 걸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스킬입니다. 스킬은 아까 보여준 세팅이랑 똑같습니다. 그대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잠깐 세워드릴게요. 그리고 이 세팅은 고단 기갱용이기 때문에 저단에서는 그냥 집자 쓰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일단 이 세팅은 고단 기갱용이고, 오길드를 사용하는 세팅은 이 세팅이 익숙해지면 사용하세요. 몸이 좀 아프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거 이게 굴러가려면은 재감이 삼십칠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추천입니다.
추천. 재감이 너무 높은 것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십 초당 한 번씩 딜을 하기 때문에 삼십칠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면은 충분하게 그 딜 사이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딜 사이클인데 그 수도사의 원소 해동이 물리, 냉기, 화염, 신성, 번개인데 우리가 사용하는 그 패턴이 여기 화염이거든요. 각 사 초씩인데 물리 때 되면은 이제 눈치를 봅니다. 눈치를 보고 냉기가 되면은 이제 승천을 사용하죠. 무적기, 무적 있죠. 무적을 사용하고 용오름을 두 번 땡겨요. 여기서 용오름, 용오름 두 번을 땡겨요. 무적을 사용하고 조금 있다가 일 초 좀 있다가 용오름을 두 번 땡겨요. 그러면 바로 화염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불벗을 눌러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눈반이 생기면은, 눈반이 근처에 생기면은 진격타로 눈반 위로 올라가면은 운이 좋으면은 딜이 두 배가 들어가요. 네, 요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물리 때 눈치 보다가 냉기 때 정지해가지고 무적기 사용하고 용오름 두 번 땡긴 다음에 화염 때 불벗을 사용하면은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 이동을 하면은 이 모험가, 모험가가 데미지 감소가 되고 이 딜 증가가 빠집니다. 그거 한 가지. 그리고 요 거짓의 잔재, 이 소환수가 공격을 하면은 공격력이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쭉 떨어지죠. 그리고 이 센룽이 공격이 찼다가 쭉 떨어집니다. 많이 되면은 공격력이 증가하고 그 상태일 때 불벗을 사용해줘야지 되는데, 제가 해봤는데 이 센룽은 신경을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열 번 하면은 아홉에서 여덟 번에서 아홉 번 이상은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소 해동에 맞춰가지고 써주시면 됩니다. 센룽은 신경 쓰지 마시고 원소 해동에 맞춰서 써줘라. 그리고 굳이 센룽을 맞출 거면은 공력이 반 이상 있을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신비한 벗을 누르면은 공력이 차거든요. 근데 반 이상 있을 때 누르면은 무조건 센룽이 터지거나 터진 상태일 때는 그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거의 열 번 쓰면은 여덟 번에서 아홉 번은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래서 봐야 될 거는 이 원소의 해동, 요거 하나만 딱 보시면 됩니다. 거짓의 잔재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맞추기가 너무 힘듭니다. 왜냐면 내가 때리는 게 아니고 소환수들이 때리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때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신경 쓰지 말고 센룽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원소 해동만 딱 맞추시면 됩니다. 하는 법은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리 피해가 오면은 일단 도십시오. 계속 돌아요. 어, 주변에 돌면서 몹을 애들 냅니다. 어, 여기 와봐 와봐 하면서. 그리고 번개 다음에 물리 피해입니다. 물리 피해일 때는 이제 자리를, 자리를 봅니다. 그리고 자리를 보고 냉피가 됐을 때 무적을 쓰고요. 용오름을 두 번 땡기고 화피가 되면은 불벗을 씁니다. 요게 끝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물리 때 눈치를 보다가 냉기 때 무적기를 쓰고 용오름 두 번 땡기고 화피 되면은 보고 있다가 이 벗을 누르면 됩니다. 끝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물리가 옵니다. 물리가 오면 좀 움직이다가 물리 끝날 때쯤에서 진격타를 쓰고 자리를 잡아요. 그리고 무적을 쓰고 용오름을 두 번 땡기고 그리고 화피가 되면은 불벗을 쓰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다음은 헬퍼 설정인데 이제 천지검법만 오십을 줬습니다. 그리고 스킬에 일 번, 이 번 해가지고 여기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 좌클릭에 체크박스를 체크해가지고 일 번, 이 번 쓸 때 그 스킬이 씹히는 걸 좀 방지했습니다. 헬퍼를 키면 이렇게 계속 이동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딜을 할 때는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강제정지 키를 누르고 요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하면은 제자리에 섭니다. 냉기 때는 무조건 이렇게 서주셔야 돼요. 그리고 무적기를 쓰고 용오름 두 번 이렇게 하고 불벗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물벗으로 그냥 뽑고 <laughs> 그냥, 그냥 기갱만 하면 되겠는데요. 물벗으로 아이템 뽑은 다음에 칼대산 박은 다음에 그냥 기갱만 삼십이 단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갑시다. 해탈 한번 써주고요. 해탈 이동할게요. 진격타 쓰고 파챔 나왔죠. 지금 냉피거든요. 잠깐 서가지고 용오름 두 번 땡기고 바로 쓸게요. 하고 가죠. 하위신이 몇, 몇 초인지를 정확히 못 봤네요. 그럼 한 오 초쯤, 오 초쯤 되지 않을까요? 오 초쯤 될 거니까 냉피 중간쯤에 쓰는 게 맞네요. 자리 잡을 준비하고 하고 자리 잡고 용오름 두 번 땡기고 씁니다. 아, 나 얼었다. 됐죠. 가죠. 저쪽에 가는 길이에요. 얘는 잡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잡고 가죠. 물피죠. 이제 슬슬 자리 잡을 준비하고 들어가고 용오름 두 번 땡기고 물피죠. 이제 써주고. 아, 이게 하나 남았구나. 얘는 잘 따라오거든요. 백불뚜기는 잘 따라오거든요. 백불뚜기는 잘 따라오고 얇은 애가 잘 안 따라와요. 슬슬 자리 잡을 준비하고 자리 잡고 한 마리 그냥, 그냥 잡겠네요. 바로 잡죠. 바로 잡고 이제 십 퍼센트 됐죠.
공짜 신단 하나 있네요. 공짜 신단 하나 있고 애들 좀 낼게요. 물 피고 옆에 없나? 애들 내고 잠깐만요. 바로 먹고 써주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대기하고 있다가 꽝! 꽝! 오케이, 안 죽었네. 보막 썼다. 대기 중이고 애들 났네요. 오케이, 다시 자리를 잘 잡을게요. 자리 잘, 거한인가? 거한 아니고요. 하고 냉기 때 써주고요. 냉기 때는 무조건 써줘야 돼요. 용으로 두 번 땡기고 쓰고. 아, 이거 잘 안 죽네. 이제 이쪽으로 살짝 밖으로 뺄게요. 빼고 이제 스택을 좀 많이 모아서 합시다. 써주고 살짝 이쪽으로 빠진 다음에 용으로 두 번 땡기고 꽝 잡았죠. 아우씨. 오, 뭐야, 거의 한 콤에 잡았는데. 뭐 활용 요도에 따라서 그냥 가운데서 스택 닦고 정해 킬 해도 되겠는데요. 써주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꽝. 눈반 될 수 있으면 밟아주고 뒤에 거 한번 다음번에 잡겠는데. <laughs> 맙소사, 이게 뭡, 뭡니까 이게. 대기하고 있고요. 무적 쓰고 두 번 땡기고 써주고 꽝. 살짝 남았네요. 뒤에 따라오겠습니다. 이거 뭐, 이게 뭐야 근데 거한인가? 보호막이고 보호막이네요. 살짝 살짝 무적 써주고 두 번 땡기고 대기 중이죠. 써주고 살짝 눈반. 아, 눈반 플레이 좋았다 좀 전에. 넘어가고 끼었네요. 어, 파챔 무적 써주고 용오름 두 번 땡기고 바로 써주고 네, 하고 잡을 거 좀 있네요. 잠깐만요. 밑에 한번 보고 올게요. 어, 먹었고요. 살짝 대기 중. 무적 써주고 용오름 두 번 땡기고 진격타 한번 쓰고 꽝. 이렇게 됐네요. 잡았네요. 눈반을 좀 이렇게 진격타 같은 거로 잘 좀 센스 있게 밟으니까 좋네요. 이쪽에서 한번 잡죠. 물 피고 용을 두 번 땡기고 꽝. 아, 저쪽에 생겼다. 좀 내 발밑에 생기지. 잠깐만요. 셴륭 터졌고 애드 좀 낼게요. 이 애드 내는 게 이, 이거 스택이 높으면은 딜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예, 자리 잡을 준비하고. 아, 무적 실수 썼네요. 용으로 두 번 땡기고 바로 쓸게요. 죽을 수 있으니까 하고, 실수 중간에 이걸 써버려가지고 길이 이쪽으로 하는 게 같네요. 자, 이제 자리 잡을 준비하고 준비하고 무적 쓰고 두 번 땡기고 대기하고 있다가 꽝. 꽝. 오케이. 맞죠? 눈반을 이렇게 잘, 자, 잘 밟으면은 좋아요. 하고 무적 있네요. 일단 앞에 파챔이 하나 있는 것 같죠? 파챔 있어요. 가시막이 있고 지금 먹을게요. 하고 무적 쓰고 요걸로 두 번 땡기고 진격도 한번 쓰고 꽝. 아, 이건 안 터졌다. 왜 안 터졌지? 아, 터졌네요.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죽을 순 없죠. 임사, 임사 터졌다. 이제 이제 임사 터졌다. 무적 쓰고 지금 위험하니까 해타 쓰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대기하고 있다가 꽝. 저, 살짝 냉피 때 써도 상관없거든요. 지금 좀 남았어요. 가시마기가 좀 아프네요. 물피죠. 좀 대기하고 있다가 근처에서 무적 쓰고 들어가가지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꽝. 잡았네요. 눈반, 눈반을 이게 들어가는 타이밍이 같은 게 좀 있네요. 살짝 한번 터지기 시작할 때 그때 딱 들어가면 맞네요. 너무 일찍 가면은 벗이 따라오고 막 그렇거든요. 그런 것 같아. 약간 살짝 그런 타, 그런 게 있어요. 냉 빼고 일단 무적 쓰고 대기하고 있다가 두 번 땡기고 꽝. 나왔다. 이제 잡죠. 돌고 있다가 좀 익숙해지니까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요 이거. 올려드릴게요. 무적 쓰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꽝. 아, 이번에, 아, 이번에 꽝 안 됐다. 안 눌러졌네요. 조금 늦게 해가지고. 근데 이게 타이밍이 너무 늦어버리면은 재감 때문에 딜이 밀려서 그 이십 초를 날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쓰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진격타 한번 쓰고 꽝. 아까 좀 늦게 써가지고 꽝. 반피죠. 한 번만 더 쓰면 죽습니다. 이제 돌다가 이제 다음에 이제 자리 잡을 준비하고, 자리 잡을 준비하고 무적 쓰고 붙고요. 용오름 두 번 땅땅 땡기고 징역도 한번 쓰고 꽝. 대충 오케이 나이스. 잘 가라. 지금 이 딜로는 백사십 단 무조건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되고 더위도 가능해. 잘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몸만 튼튼하면은 가죠. 보호막인가요? 도관이네요. 어, 왜 도관이 잘 나오죠? 운무엇 됐다. 투챔이고 거의 팝업이네요. 애드 내면서 갈게요. 무적 쓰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눈반이에서 꽝! 무적 쓰고 용으로 두 번 땡기고 파업인데 좀 더 가, 좀, 좀만 더 가자. 그냥 파업 시킬게요. 헤멜린이네. 헤멜린 좋나? 모르겠는데. 나 좀 돌다가 물피 때 슬슬 눈치 보고요. 눈치 보고 있다가 냉피 때 무적 쓰고 요런 두 번 땡기고 쿨이 좀 안 맞네요. 그 끝에 걸리겠다. 끝에 걸려서 또 한번 쓰고 요런 한번 땡기고 살짝 눈반 밟아주고 대기할게요. 또 돌게요. 아프니까 살짝 하고 무적 쓰고 요런 두 번 땡기고 대기하고 있다. 진흙 한번 쓰고 살짝 딜이 밀렸네요. 죽겠는데? 음, 반피네요. 두 번만 더 하면 잡을 듯. 살짝 눈치 보고요. 눈치 보고 있다가 무적 쓰고 두 번 땡기고 진흙 한번 쓰고 갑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눈반 밟아주고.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살짝 냉피 끝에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냉피 끝에. 냉피 끝에. 냉피 끝에 하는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냉피 한 중간 아니면 누르기 전에 어차피 자리 잡고 무적 쓰고 자리 잡고 두 번 쓰고 좀 있다가 터뜨리니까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니면 누르고 나서 한 번 더 누르는가. 근데 발 뜨면 안 터지긴 하는데 그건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요. 말도 안 되네요. 말도 안 돼.
아니 지금 몇 단인가요? 삼십이 단. 몇 분에 클리어했지? 볼까요? 그냥, 그냥 깨지는데? 구 분에 깼네. <laughs> 맵도 안 나왔어. 그냥, 그냥 쭉 가가지고. 와, 라말 나왔다. 심지어 웃긴 건 뭐죠 아세요, 여러분? 반대쪽에, <laughs> 반대쪽에 홈을 못 뚫어가지고 이걸 못, 못 먹어가지고 홈을 안 뚫었다는 거야. 반대쪽에. 봐봐요. <laughs> 반대쪽에 홈이 없어. 이러면은 딜 또 올라가죠. 이러면 얼마나 올라가? 백팔십만인데 천팔백만인가? 미쳤어. 미쳤다, 미쳤어. 한 이십, 삼십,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것 같은데? <laughs> 템 한번 보여드릴까요? 템 막 뭐 별거 없어요. 이 바지 한 개 칼대산 했고 나머지는 다 일반이에요. 일반이고 요거 고대인데 요거는 뭐 그렇게 좋은 템은 아니죠. 여기 재감 가방인데 요거 여기에 재감 받고 여기에 재감을 급히 맞추면 딜이 또 올라가거든요. 요것도 뭐 있고 요거 그냥 원래 이 아이템 뽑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공부대 찾고요. 공부대랑 레페랑 이렇게 레페랑 이렇게 해가지고 몸도 엄청 튼튼해요. 그냥 가가지고 엄청 쉬워. 엄청 쉬워요. 한번 해보세요 이거. 와, 너무 너무 재밌다. 오늘 요까지 하고 방종하겠습니다.